요즘 너무 덥지 않나요? 저도 최근에 여행을 다녀오고 일상을 지내다 보니까 날이 더워서 그런지 모공이 열리고 모공이 이제 오돌토돌하게 피지들이 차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.
이런 턱 밑에, 코, 코 옆쪽, 여기 미간.
엄청 오돌토돌해지는데요. 오늘은 이런 날씨와 잘 어울리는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수회 코스메틱의 비타민 버블워시입니다. 포장 영상도 보셨겠지만 이 제품인데요. 일단 되게 작아서 들고 다니기가 좋은 사이즈예요. 저도 이번에 부산 여행 갈 때 얘 들고 갔었는데 정말 편하더라고요.
이게 막 스티커 붙어있는 게 물이 묻으면은 일어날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없었고 사이즈도 작아서 들고 가기 좋았고 가벼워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좋았던 건 친구들이랑 나눠 쓰기도 좋았던 것 같아요. 보통 짜서 쓰는 클렌징 폼은 조금 찝찝하기도 하고 크기도 크고 해서 이제 친구들이랑 나눴을 때 약간 누가 물을 넣어놓으면 쭉 흐르잖아요, 클렌징 폼이. 이건 가루로 되어 있으니까 훨씬 위생적이더라고요. 이 제품이 간편하고 특별해서 좋긴 하지만 더 좋은 건 무엇이냐면 아스타잔틴, 일라이트, 비타민 오렌지 309개 분량 등등 강력한 항산화 작용 성분이 가득해서 항산화 효과가 탁월하다고 합니다. 제가 테스트한 영상이 있는데 생얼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. 한번 보시죠. 자, 쌩얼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에 이렇게 지금 기름기가 많은 선크림을 한번 바르고 제가 클렌징 폼으로 이제 얼굴을 닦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 클렌징 폼이 되게 신기한 게 아까 가루 제형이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거 써볼 때마다 약간 스크럽 되는 그런 기분도 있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선크림을 흡수시켜줬고 한번 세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기름기가 잘 제거되는지. 자, 이 클렌징 이렇게 가루로 나오고 있고요. 이렇게 만질 때는 그냥 되게 해변 모래 같은 그런 느낌인데 물을 살짝 묻히고 문질러주면 지금 몇 번 문지르지도 않았는데 바로 거품 이렇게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진짜 거품도 잘 나고 제가 이번에 부산 갈 때 들고 가봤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. 이쪽 볼에 바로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기름이면 딱 잘 안 닦이는 느낌 나는 거 뭔지 아시죠? 근데 지금 약간 스크럽 되는 느낌도 나면서 아주 개운하게 잘 닦이고 있습니다. 하는 김에 옆쪽도 좀 닦아줄게요. 지금 물이 없는데도 이렇게 어쨌든 잘 닦이거든요? 물을 조금 더 묻혀보면 이렇게 지금 이 하얀 게 기름이 닦여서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?
수건에 얼굴을 닦고 뭔가 이거를 쓰면 조금 더 뽀얘지는 그런 기분이에요. 영상 보셨다시피 저도 세수를 하면서 바로 느꼈던 게 각질 제거가 되는 느낌이 들고 얼굴에 약간 린스 바른 느낌 마냥 얼굴이 되게 부들부들하더라고요. 각질 제거가 정말 즉각적으로 되는 그런 클렌징 버블 워시입니다. 그리고 이게 개인 취향에 맞게 쓸 수 있는데요. 나는 조금 더 까슬까슬해도 더 각질이 제거가 잘 되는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다. 가루를 덜 녹여서 사용하시면 되고, 아니 나는 조금 부드러운 걸 원한다 싶으신 분들은 부드럽게 다 가루를 녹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각자의 피부와 취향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. 저는 가루가 남아있어야지 조금 더 각질이 제거되는 느낌이 들고 시원한 느낌? 마사지 받는 느낌이 들어서 가루를 덜 녹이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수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 비타민이 함량된 제품을 많이 사용하신다고 해요. 요즘같이 덥고 물놀이도 많이 가는 요즘 같은 날씨에 이렇게 비타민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수이 비타민 버블워시 사용하고 조금 더 각질 없는 그런 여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